민우 씨, 이게 뭐예요?
해바라기요. 젊었을 때 친구들이랑 술 먹고.
거기다. 거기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사연보관소 디제이 혜진입니다. 오늘 사연은요, 쉰여덟 살 남자분이 이십칠 년 동안 연애 못한 이유, 해바라기 때문이래요. 제목이 뭐냐고요? 조명이 꺼진 후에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사연 읽어드립니다. 이천이십사 년 시월 어느 토요일 저녁이었대요. 서울 대학로에 있는 작은 극장 블랙박스. 그날은 배우 한지연 씨의 은퇴 공연 막이 내린 날이었어요. 객석에서 박수가 쏟아지고 무대 위엔 꽃다발이 가득했대요. 지연 씨가 마지막 인사를 하는데 무대 조명이 환하게 쏟아졌어요. 그 빛 아래서 오십육 살 배우는 눈물을 흘렸죠. 삼십 년 연기 인생의 마지막 순간이었으니까요. 그 환한 무대 뒤편 조명 콘솔 앞엔 한 남자가 있었대요. 강민우 씨, 쉰여덟 살. 극장 조명감독 삼십오 년 차예요. 민우 씨는 그날도 어둠 속에 있었어요. 조명 콘솔 뒤편은 항상 어두워요. 무대가 밝을수록 뒤편은 더 어둡죠. 민우 씨는 평생 그렇게 살아왔대요. 수천 개의 조명을 켰지만 자신은 단 한 번도 무대에 서지 않았어요. 커튼콜이 끝나고 배우들이 인사할 때도 민우 씨는 고개를 숙이고 조명실로 올라갔대요. 지연 씨가 무대 뒤로 내려오면서 민우 씨를 찾았어요. 수고했어요, 민우 씨. 민우 씨가 어둠 속에서 고개만 끄덕였어요. 고맙습니다. 목소리가 작았대요. 지연 씨가 한 걸음 다가가니까 민우 씨가 한 걸음 물러났어요. 그날 밤 회식 자리에서도 민우 씨는 구석에 앉아 있었대요. 다들 술 마시고 떠들 때 혼자 조용히 물만 마시고 있었어요. 지연 씨가 옆자리로 오려고 하니까 민우 씨가 먼저 자리를 옮기더래요. 지연 씨는 그 모습을 보고 생각했대요. 내가 불편한가? 그 다음 주부터 민우 씨랑 지연 씨는 새 공연 준비를 시작했어요. 지연 씨가 연출을 맡고 민우 씨가 조명을 맡았거든요. 리허설 첫날이었대요. 배우들이 무대 옆 대기실에서 옷을 갈아입고 있었어요. 무대 의상으로요. 민우 씨는 조명 점검하러 무대에 올라갔는데 배우들이 옷 갈아입는 게 보이는 위치였대요. 민우 씨가 고개를 확 돌리더래요. 벽만 쳐다보고 있는 거예요. 젊은 스태프가 웃으면서 말했대요. 형, 괜찮아요. 다들 속옷은 입고 있어요. 민우 씨가 고개를 더 돌렸어요. 아니야, 난 괜찮아. 다른 스태프가 농담했어요. 민우 형은 진짜 군자야. 삼십오 년 동안 일해. 지연 씨는 그 모습을 보고 생각했대요. 참 조심스러운 사람이네.
근데 뭔가 이상했어요. 보통 사람들은 슬쩍이라도 보잖아요. 근데 민우 씨는 아예 고개를 벽 쪽으로 돌려버리는 거예요. 리허설 삼 주차 어느 날이었대요. 그날은 중요한 장면 연습이었어요. 여주인공이 무대 중앙에서 독백하는 장면이요. 민우 씨가 조명 타이밍을 맞춰야 했어요. 삼십오 년 경력이면 눈 감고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민우 씨가 타이밍을 놓쳤대요. 배우가 독백을 시작하는데 조명이 안 들어온 거예요. 일 초 늦게 조명이 켜졌어요. 배우가 당황했고 연출인 지연 씨도 놀랐어요. 리허설이 끝나고 지연 씨가 물었어요. 민우 씨, 괜찮아요? 오늘 좀 피곤하세요? 민우 씨가 땀을 닦으면서 대답했대요. 죄송합니다. 집중이 안 돼서. 지연 씨가 웃었어요. 삼십오 년 만에 처음이라며요. 괜찮아요. 민우 씨는 대답 안 하고 조명실로 올라갔어요. 조명 콘솔 앞에 앉아서 혼자 중얼거렸대요. 왜 그랬지? 집중해야 하는데. 민우 씨가 실수한 이유는요. 그 순간 지연 씨를 보고 있었거든요. 무대가 아니라 객석에 앉아있던 지연 씨를요. 지연 씨는 점점 민우 씨가 신경 쓰이기 시작했어요. 이상했거든요. 회식 때마다 자리를 피하고 눈도 안 마주치고 대화도 최소한만 하고. 지연 씨는 배우 삼십 년 했잖아요. 사람 감정을 읽는 데는 도사예요. 근데 민우 씨는 감정을 아예 안 보여주는 거예요. 어느 날 지연 씨가 친한 후배 배우한테 물었대요. 민우 씨 원래 저래? 후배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언니. 민우 형은 진짜 조용한 사람이에요. 그런데 조명만큼은 최고예요. 지연 씨가 또 물었어요. 연애는 안 해? 후배가 웃었어요. 민우 형이요. 들어본 적 없어요. 삼십오 년 동안 극장만 다녔대요. 지연 씨는 이상하다는 생각이 더 강해졌어요. 쉰여덟 살 남자가 삼십오 년 동안 연애 한 번 안 했다고? 어느 날 저녁이었대요. 리허설이 끝나고 다들 집에 가는데 지연 씨랑 민우 씨만 극장에 남았어요. 지연 씨는 대본 정리하고 민우 씨는 조명 점검하고. 그때 극장 전체가 갑자기 깜깜해졌어요. 정전이었어요. 블랙박스 극장은 창문이 없어요. 불이 꺼지면 진짜 암흑이에요. 지연 씨가 깜짝 놀라서 소리쳤어요. 어? 뭐야? 민우 씨. 민우 씨가 대답했어요. 여기 있어요. 움직이지 마세요. 잠시 후 비상등이 켜졌어요. 희미한 빛이었지만 그나마 보이긴 했어요. 지연 씨랑 민우 씨는 좁은 복도에 둘만 있었어요.
거리가 일 미터 정도. 지연 씨가 말했어요. 놀랐네. 괜찮아요? 민우 씨가 대답했는데 벽에 바짝 붙어서 서 있더래요. 네, 괜찮습니다. 지연 씨가 한 걸음 다가갔어요. 저기 관리실 가서 확인해야 하지 않아요? 민우 씨가 더 벽 쪽으로 몸을 붙였어요. 제가 갈게요. 여기 계세요. 그리고 민우 씨가 벽을 따라서 옆으로 옆으로 걸어가더래요. 지연 씨 앞을 지나가지 않으려고요. 지연 씨는 그 모습을 보고 생각했대요. 이렇게까지 피해야 해? 며칠 후 커피 타임이었대요. 스태프들이 모여서 떡볶이 먹으면서 수다 떨고 있었어요. 젊은 스태프들이 연애 얘기하기 시작했어요. 형, 요즘 누구 만나요? 아니, 요즘 누가 연애해? 돈도 없는데. 그래도 썸은 타잖아요. 다들 킥킥거리면서 떠들고 있는데 민우 씨만 조용히 커피만 마시고 있더래요. 지연 씨가 슬쩍 물었어요. 민우 씨는 연애 안 해요? 민우 씨가 커피잔만 내려다보면서 대답했대요. 했었죠. 오래전에. 지연 씨가 더 물었어요. 왜 헤어졌어요? 민우 씨가 잠시 말이 없더니 대답했어요. 제가 좀 과했어서요. 과하다고요? 민우 씨가 더 이상 대답 안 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조명 점검해야 해서요. 그리고 조명실로 올라가 버렸어요. 지연 씨는 민우 씨 뒷모습을 보면서 생각했대요. 과하다는 게 뭘까? 그날 밤 지연 씨는 친구한테 전화했어요. 친구 오십팔 살 여자분인데 이혼하고 혼자 사는 친구예요. 지연 씨가 민우 씨 얘기를 했어요. 있잖아. 극장에 조명 감독이 있는데 진짜 이상해. 뭐가? 나랑 절대 가까이 안 와. 눈도 안 마주치고. 나이 든 여자라서 그런가? 친구는 웃었어요. 아니, 그냥 성격이 조심스러운 거 아냐? 아니야. 뭔가 더 구체적인 이유가 있는 것 같아. 왜? 말로 설명하기 힘든데 마치 뭔가 숨기는 것 같아. 친구들이 장난스럽게 말했어요. 혹시 너 그 사람 좋아하는 거 아냐? 지연 씨가 당황했어요. 아니야. 그냥 궁금해서. 근데 사실 지연 씨 마음속에 뭔가 움직이고 있었어요. 다음 날 리허설 중이었대요. 어, 무대 위 조명이 고장났어요. 민우 씨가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수리하기 시작했어요. 십일월인데도 무대 조명 근처는 더웠어요. 민우 씨 이마에 땀이 맺히기 시작했어요. 젊은 스태프가 아래서 소리쳤어요. 형, 셔츠 벗고 해요. 더운데. 민우 씨가 대답했어요. 괜찮아? 땀이 셔츠에 배기 시작했는데도 민우 씨는 절대 벗지 않았어요. 한 시간쯤 지났을 때였어요. 민우 씨가 사다리에서 내려왔어요. 셔츠가 땀으로 흠뻑 젖어 있었어요. 다른 스태프가 말했어요.
형, 화장실 가서 물이라도 끼얹고 와요. 민우 씨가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야, 괜찮아. 지연 씨는 객석에서 그 모습을 보고 있었어요. 이상하다는 생각이 더 확실해졌어요. 뭔가 숨기고 있어. 일주일 후 어느 날이었대요. 리허설이 끝나고 스태프들이 정리하고 있었어요. 지연 씨는 연출 노트 정리하고 있었고요. 젊은 스태프 두 명이 무대 뒤에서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대요. 민우 형, 옛날엔 진짜 잘 나갔대. 진짜요? 응. 근데 어느 날부터 완전 딴 사람 됐대. 우리 선배들한테 들었어. 뭐 큰일 있었나 봐. 지연 씨는 못 들은 척하면서 귀를 기울였어요. 그 선배가 그러는데 이십칠 년 전쯤 민우 형이 배우랑 사귀었대. 헐, 진짜요? 응. 근데 갑자기 헤어졌대. 그 뒤로 민우 형이 완전 달라졌대. 왜 헤어졌는데요? 그건 모르겠대. 근데 몸에 뭔가 있대요. 몸에? 응. 해바라기? 뭔가 그런 거. 어, 지연 씨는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이십칠 년 전. 그럼 민우 씨가 서른한 살 때네. 해바라기가 뭘까? 지연 씨는 그날 밤 집에서 거울을 보고 있었어요. 오십육 살 얼굴이 거울에 비쳤어요. 눈가주름, 팔자주름, 목에 잔주름들. 지연 씨는 한숨을 쉬었어요. 나도 겁나는데. 에, 지연 씨도 십 년 전에 이혼했거든요. 그 뒤로 연애 한 번 못했어요. 나이 든 몸을 보여주는 게 겁났어요. 근데 민우 씨까지 날 피하면. 지연 씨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어느 금요일 밤이었대요. 리허설이 늦게 끝났어요. 스태프들 다 집에 갔는데 지연 씨랑 민우 씨만 남았어요. 지연 씨는 객석에서 대본 보고 있었고 민우 씨는 조명실에 있었어요. 민우 씨가 조명을 하나씩 끄기 시작했어요. 객석이 점점 어두워졌어요. 마지막 조명 하나만 켜진 상태가 됐어요. 지연 씨가 가방을 챙기려고 일어났는데 민우 씨가 내려오고 있었어요. 좁은 복도에서 둘이 마주쳤어요. 지연 씨가 먼저 말했어요. 민우 씨. 네? 지연 씨가 참았던 말을 쏟아냈어요. 절 여자로 보긴 하세요? 민우 씨가 깜짝 놀랐어요. 네? 그게. 지연 씨 목소리가 떨렸어요. 저랑 절대 가까이 안 오시잖아요. 눈도 안 마주치시고. 왜 그러세요? 민우 씨가 당황해서 대답을 못했어요. 지연 씨가 계속 말했어요. 나이 든 여자라서 그래요? 주름 많고 몸도 예전 같지 않아서요? 아니에요. 민우 씨가 처음으로 목소리를 높였어요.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럼 뭐예요? 민우 씨가 입술을 깨물었어요. 대답을 못했어요. 지연 씨 눈에 눈물이 고였어요. 싫으면 싫다고 하세요. 이렇게 애매하게 하지 말고.
지연 씨가 돌아서서 걸어가려는데 민우 씨가 말했어요. 싫은 게 아니에요. 목소리가 떨렸어요. 지연 씨가 멈춰섰어요. 그럼 뭐예요? 민우 씨가 한참 동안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작은 목소리로 말했어요. 저는 남들과 좀 다른 사람이에요. 지연 씨가 돌아봤어요. 무슨 뜻이에요? 민우 씨가 계속 말했어요. 젊었을 때 한 일이 있어요. 후회하는데 돌이킬 수 없는 일이요. 지연 씨가 한 걸음 다가갔어요. 그게 뭔데요? 민우 씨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냥 고개를 숙이고 서 있었어요. 그날 밤 민우 씨는 집에 혼자 앉아 있었대요. 거실 불은 꺼져 있고 스탠드 하나만 켜져 있었어요. 민우 씨는 항상 어둡게 살았어요. 커튼도 두껍게 쳐놨어요. 빛이 들어오지 않게요. 민우 씨는 생각했어요. 이십칠 년 전 그날이 떠올랐어요. 그때 민우 씨는 서른한 살이었어요. 극장에서 일한 지 육 년 차였고요. 친구들이랑 제주도로 놀러 갔었대요. 술을 많이 마셨어요. 친구 하나가 말했어요. 야, 민우야, 해바라기 하러 가자. 해바라기요? 친구들이 킥킥거렸어요. 너 혼자만 안 했잖아. 우리 다 했는데. 민우 씨는 술 기운에 그래 하고 따라갔어요. 어느 골목 안쪽이었대요. 작은 가게였어요. 들어가니까 아저씨 한 분이 있었어요. 친구들이 먼저 들어가고 민우 씨도 들어갔어요. 십오 분쯤 걸렸대요. 나왔을 때 민우 씨는 다리에 힘이 풀렸어요. 아팠거든요. 친구들이 웃었어요. 처음엔 다 그래. 금방 익숙해져. 민우 씨는 그때는 별 생각 없었어요. 그로부터 육 개월 후였대요. 민우 씨는 극장에서 배우 한 분을 만났어요. 서른 살 여자 배우였어요. 이름은 수진 씨. 둘이 사귀기 시작했어요. 민우 씨는 정말 행복했대요. 삼 개월쯤 지났을 때였어요. 수진 씨가 민우 씨 집에 놀러 왔어요. 그날 밤이었대요. 공기가 따뜻해졌어요. 둘 사이의 거리가 가까워졌어요. 그런데요, 수진 씨가 갑자기 멈췄어요. 민우 씨가 물었어요. 왜? 뭐가 잘못됐어? 수진 씨가 민우 씨를 쳐다봤어요. 눈빛이 이상했어요. 이게 뭐예요? 수진 씨 목소리가 떨렸어요. 민우 씨가 그제야 알았어요. 수진 씨가 느꼈구나. 해바라기를요. 민우 씨가 당황해서 말했어요. 아, 이거 친구들이랑 장난으로. 수진 씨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그냥 민우 씨에게서 멀어졌어요. 옷을 챙겨 입고 나가버렸어요. 다음 날 수진 씨한테 전화가 왔어요.
민우 씨, 우리 그만 만나요. 왜요? 제가 잘못했어요? 아니에요. 그냥 저는 그런 거 무리예요. 전화가 끊어졌어요. 그 뒤로 수진 씨는 민우 씨를 만나지 않았어요. 전화도 받지 않았어요. 한 달 후 다른 배우한테 들었대요. 수진 씨가 다른 극단으로 옮겼다고요. 민우 씨는 그때 알았어요. 자신의 몸이 누군가를 불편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걸요. 그 뒤로 민우 씨는 이십칠 년 동안 연애를 하지 않았어요. 누군가 다가오면 피했어요. 밝은 곳을 피했어요. 가까워질 기회를 주지 않았어요. 민우 씨는 생각했어요. 또 누군가를 불편하게 만들 순 없어. 특히 지연 씨는, 지연 씨는 다른 사람들과 달랐어요. 민우 씨는 지연 씨를 보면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쉰여덟 살에 처음 느끼는 감정이었어요. 그래서 더 피했어요. 지연 씨한테 해바라기를 들키고 싶지 않았어요. 다음 날 토요일이었대요. 리허설 없는 날이었어요. 민우 씨는 극장에 혼자 나와서 조명 점검하고 있었어요. 지연 씨가 극장에 들어왔어요. 민우 씨, 여기 있었네요. 민우 씨가 놀라서 뒤를 봤어요. 지연 씨가 커피 두 잔을 들고 있었어요. 같이 마셔요. 둘은 무대에 나란히 앉았어요. 지연 씨가 먼저 말을 꺼냈어요. 어제는 제가 좀 심했죠. 죄송해요. 민우 씨가 고개를 저었어요. 아니에요. 제가 설명을 안 해서. 지연 씨가 물었어요. 설명해 줄 수 있어요? 민우 씨가 한참 망설이다가 말했어요. 저는 이십칠 년 전에 배우랑 사귀었어요. 지연 씨는 조용히 들었어요. 민우 씨가 계속 말했어요. 그때 친구들이랑 해바라기를 했어요. 해바라기요? 민우 씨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젊었을 때 멋으로 한 건데 지금은 정말 후회해요. 지연 씨가 물었어요. 그게 뭔데요? 민우 씨가 얼굴이 빨개졌어요. 말로 설명하기 좀 그런데요. 몸에 하는 거예요. 지연 씨가 조용히 기다렸어요. 민우 씨가 계속 말했어요. 사귀던 사람한테 보여줬더니, 아니, 느끼게 됐더니 그 사람이 놀라서 떠났어요. 왜요? 불편했나 봐요. 저도 이해해요. 이상한 거니까. 지연 씨가 물었어요. 그래서 이십칠 년 동안 연애 안 한 거예요? 민우 씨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또 누군가를 불편하게 만들고 싶지 않았어요. 지연 씨가 한참 동안 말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물었어요. 지금도 있어요? 민우 씨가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네. 빼려면 수술해야 하는데. 무서워서. 지연 씨가 민우 씨 손을 잡았어요. 민우 씨가 깜짝 놀라서 지연 씨를 봤어요. 지연 씨가 말했어요.
민우 씨, 그게 뭐가 어때서요? 민우 씨 눈이 커졌어요. 네? 지연 씨가 웃었어요. 해바라기 하나 있다고 사람이 달라지나요? 민우 씨는 민우 씨잖아요. 민우 씨가 말을 못했어요. 지연 씨가 계속 말했어요. 저는 오십육 살이에요. 이혼도 했고요. 주름도 많고 몸도 예전 같지 않아요. 네. 근데 그게 뭐 어때서요? 저도 부끄럽지만 그래도 살잖아요. 민우 씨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이십칠 년 만에 처음 듣는 말이었어요. 지연 씨가 또 말했어요. 천천히 가요. 급할 거 없어요. 확인하면서 멈추면서요. 민우 씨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저녁 민우 씨랑 지연 씨는 같이 저녁을 먹었어요. 작은 국밥집이었어요. 둘이 마주 앉아서 국밥을 먹는데요. 민우 씨가 말했어요. 지연 씨, 저는 항상 어둠 속에 있었어요. 왜요? 사람들한테 들킬까 봐요. 이상하게 볼까 봐요. 지연 씨가 민우 씨 손을 또 잡았어요. 이젠 괜찮아요. 저는 이상하게 안 봐요. 민우 씨가 눈물을 닦았어요. 그로부터 이 주일이 지났어요. 공연 연습이 한창이었어요. 민우 씨랑 지연 씨는 자주 같이 커피를 마셨어요. 민우 씨는 예전처럼 지연 씨를 피하지 않았어요. 스태프들이 수군거렸어요. 민우 형이 달라졌어. 뭐가? 웃어. 표정이 밝아졌어. 진짜? 응. 지연 누나랑 뭔가 있나 봐. 어느 금요일 밤이었대요. 공연이 삼 주 앞으로 다가왔어요. 리허설이 끝나고 민우 씨가 지연 씨한테 물었어요. 지연 씨, 우리 집에서 대본 같이 볼까요? 지연 씨가 놀랐어요. 민우 씨 집이요? 네. 괜찮으면요. 지연 씨가 웃었어요. 좋아요. 민우 씨 집은 좁은 원룸이었어요. 서울 동대문구 답십리 쪽이었대요. 지연 씨가 들어가니까 어두웠어요. 커튼이 두껍게 쳐져 있었고요. 스탠드 하나만 켜져 있었어요. 지연 씨가 말했어요. 왜 이렇게 어둡게 살아요? 민우 씨가 대답했어요. 익숙해서요. 지연 씨가 거실 전등 스위치로 다가갔어요. 불 켜도 돼요? 민우 씨가 잠시 멈칫했어요. 그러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괜찮아요. 지연 씨가 스위치를 눌렀어요. 환한 빛이 쏟아졌어요. 민우 씨는 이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누군가 앞에서 환한 빛 아래 섰어요.
지연 씨가 민우 씨를 보고 웃었어요. 이렇게 보니까 더 잘생겼네요. 민우 씨가 부끄러워했어요. 고맙습니다. 둘은 소파에 앉아서 대본을 봤어요. 한 시간쯤 지났을 때였어요. 민우 씨가 말했어요. 지연 씨. 네? 지연 씨가 불편할까봐 미리 말씀드릴게요. 뭐려? 저 해바라기가 있어요. 지금도. 지연 씨가 민우 씨를 보며 말했어요. 알아요. 민우 씨가 놀랐어요. 아세요? 네. 말씀하셨잖아요. 지연 씨가 민우 씨 손을 잡았어요. 괜찮아요. 천천히 가면 돼요. 확인하면서요. 민우 씨 눈에 눈물이 맺혔어요. 그날 밤은 길었어요. 둘은 소파에 앉아서 많은 이야기를 나눴어요. 민우 씨 인생 이야기, 지연 씨 이혼 이야기, 연극 이야기, 꿈 이야기. 창밖으로 밤 공기가 들어왔어요. 차갑지만 상쾌한 공기였어요. 시간이 흐르면서 둘 사이의 공기가 바뀌었어요. 따뜻해졌어요. 민우 씨가 조심스럽게 말했어요. 지연 씨, 제가 이상하게 느껴지면 언제든 말씀하세요. 지연 씨가 웃었어요. 민우 씨, 저는 오십육 살이에요. 이제 뭐가 이상하고 뭐가 정가, 정상인지 모르겠어요. 그냥 우리가 편하면 되는 거 아닐까요? 민우 씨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날 밤 둘 사이엔 거리가 좁혀졌어요. 말하지 않아도 알 수 있는 온기가 흘렀어요. 공기가 무거워졌다가 가벼워지기를 반복했어요. 민우 씨는 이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누군가와 가까워졌어요. 지연 씨는 해바라기를 느꼈을 때 놀라지 않았어요. 그냥 민우 씨를 안아줬어요. 민우 씨, 괜찮아요? 어, 민우 씨가 울었어요. 이십칠 년 동안 참았던 눈물이 쏟아졌어요. 그로부터 삼 주 후였대요. 공연 첫날이었어요. 지연 씨가 연출한 작품이었고 민우 씨가 조명을 맡았어요. 공연이 시작됐어요. 민우 씨는 조명 콘솔 앞에 앉아 있었어요. 예전처럼 어둠 속이었지만요. 이번엔 달랐어요. 민우 씨는 더 이상 어둠이 무섭지 않았어요. 조명 하나하나를 켰어요. 무대가 환하게 빛났어요. 배우들이 연기했어요. 관객들이 박수쳤어요. 공연이 끝나고 커튼콜 때였어요. 배우들이 나와서 인사했어요. 지연 씨가 객석에서 일어나서 무대로 올라갔어요. 마이크를 잡았어요. 오늘 이 공연을 빛내준 사람이 있습니다. 조명감독 강민우 씨, 나와주세요. 관객들이 박수쳤어요. 민우 씨는 당황했어요. 무대에 나가본 적이 없었거든요. 하지만 지연 씨가 손짓했어요. 민우 씨는 천천히 조명실에서 내려왔어요. 무대로 올라갔어요. 환한 조명이 민우 씨를 비췄어요.
민우 씨는 이십칠 년 만에 처음으로 빛 아래 섰어요. 관객들이 박수 쳤어요. 지연 씨가 민우 씨 손을 잡았어요. 민우 씨가 웃었어요. 공연이 끝나고 일 년이 지났어요. 민우 씨는 여전히 조명 일을 했어요. 지연 씨는 새 극단에서 연기 워크숍을 시작했어요. 둘은 자주 만났어요. 민우 씨는 더 이상 어둠 속에만 있지 않았어요. 지연 씨의 워크숍 조명을 도와주러 갔어요. 밝은 곳에서 일했어요. 해바라기는 여전히 민우 씨 안에 있었지만요. 더 이상 비밀이 아니었어요. 어느 토요일 오후였대요. 민우 씨랑 지연 씨는 한강 공원을 걸어가고 있었어요. 해가 환하게 빛나고 있었어요. 민우 씨는 더 이상 밝은 곳을 피하지 않았어요. 지연 씨가 물었어요. 민우 씨, 후회 안 해요? 해바라기요. 민우 씨가 생각하다가 대답했어요. 글쎄요. 후회하긴 하는데 이제는 그냥 제 일부인 것 같아요. 지연 씨가 웃었어요. 그렇죠. 우리 다 그렇게 살잖아요. 후회하는 것들 안고서요. 민우 씨가 지연 씨 손을 잡았어요. 고맙습니다. 받아주셔서요. 지연 씨가 고개를 저었어요. 받는 게 아니에요. 같이 가는 거예요. 둘은 해가 지는 한강을 걸어갔어요. 자, 여러분. 오늘 사연 여기까지입니다. 사연 보관소 디제이 혜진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사연에서 또 만나요. 안녕.